바로 앞이에요. 경영이 형 바로 앞이에요.
오케이, 봤어, 봤어, 봤어. 봤어, 봤어.
이 건물, 이 건물이요, 이 건물. 적 둘이요.
어, 어,
둘 지나갔어요.
좁은 집?
봤어, 봤어. 어, 여기 있어, 있어.
예.
노란 핑에 있어.
나 여기 이 층 건물 올라갈게요.
어.
아직 싸우.
발소리? 셋! 저 지금 갇혔어요. 갇혔어요, 저. 와.
아!
총알이에요, 총알. 와.
아, 수가 딸린다. 내가 딱 돌아섰는데 <laughs> 셋이야.
아, 저, 저도 세 명한테 포위당했어요.
음,
와. 근데 얘네 엄청 빠르네요.
음. 그냥 돌격을 하래.
재지도 않고 뛰어왔어요. 예.
어, 돌격을 해. 보- 발견하고 뭐 이렇게 제
아, 시끄러, 시끄러.
어, 저기 보인다.
소독이 아주. 야, 그냥 명사수 명사수.